네, 안녕하세요. 짱버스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저번처럼 똑같이 브롤스타즈입니다.
원래 털이 별로 없거든요.
자, 이거 좀 봤고요.
김희철 씨가 털이 거의 없는.
그래가지고 수염이 없으니까요.
네.
있는 사람은 그렇게 부러워했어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인기가요 MC 했을 때
예.
자, 친구가 초대했습니다.
그리기까지 했었잖아요.
비밀이었어요.
지금 초대하려고, 저희 친구, 관찰해보고 싶습니다. 뭐를 선택했을까요?
근데 없는 사람은 그렇게 있는 사람이 부럽고 또 너무 많은 사람이 그게 싫어서.
요건
주의 안
일단 제아이고요.
아, 이게 되게 많잖아요, 사실.
그러게요.
저는 뭐 많이 나지도 않고 그러는데 이거 매일 아침에 나올 때 이거 헤어다니고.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이길라 말랑 하는데 지금 이겼습니다.
맞아요. 저도 그렇잖아요. 저 안 깎으면 사실 전 기름을 요거만 이렇게 나가지고 이방 수염.
다 이겼고요. 자, 시작을 다시.
아, 배고파, 배고파. 잘 먹겠습니다.
자, 초대가 됐고요.
어?
자, 일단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맛있다, 이거.
이걸 계속 눌러.
나도 먹을게. 네.
아, 좋아요.
이건 무시하세요.
근데 형은 사실 맨날 먹을 거잖아.
무시. 무시요.
그리고
아, 준하 형 가게죠, 저희가. 희철이가 굉장히 자주 가는 단골집이에요.
자, 제가 여기를 지키겠습니다.
야, 슈퍼가 연락 왔더라. 형 의촌 들은 길을 알아?
이 친구들이 엄청 잘하거든요.
나 깨버렸어 진짜.
근데 전설한테는 못 이고요.
또 시작. 또 시작이야.
오, 저희 친구,
아, 이 형이 요리 잘하는 게 난 진짜 신기한 거야.
옆에 친구 4레벨입니다.
뭔지 알아? 이제 그런 걸로 이제. 아니 뭐야, 이 레시피를 완전 베낀 거야?
우리도 빨리 모아야 한대요.
슬슬 시작했죠, 희철이 스타일.
배운 거지. 아, 낀 게 아니라 배운 거지, 남자야.
저희들이 지고 있습니다.
카피가 아니야.
안 돼.
형 근데
졌습니다. 어떡하죠?
연예인 은퇴하지 않았었어?
몇 각일까요?
연예인 은퇴하지 않았었어?
이거 켰습니다.
아, 그게 아니야.
그럼
아, 야, 너 아는 그러고 아니 왜냐면 나 우리 최군이랑 친하잖아.
여러분들은 뭐로 하시면 좋겠습니까? 일단 상자가 지금 15개가 남았거든요.
군이가 하면서 연락이 온 거야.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하 형님은 연예계 이제 생각이 없으신 거, 생각이 없으신 것 같은데요. 잘 모르겠어요. 좀 그래서 지금 가게에 집중하고 계시던데요.
자, 2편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하길래 내가 최군한테 아, 이 형 은퇴하는 거야?